서울기술사학원의 김재권 교수입니다. 자, 대단위 토공작업에서의 성토재료 선정방법과 다짐방법, 다짐도 판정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굉장히 이제 기본적인 문제죠. 문제인데 대부분 그 기본적인 내용을 잘 인지를 못하시고 문제가 틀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1페이지에 어떤 쓸 수 있는 내용과 2페이지와 3페이지를 한번 내용을 보시면 1페이지는 어떤 얘기를 하죠? 이게 이제 결국은 핵심은 토공과 토공성토, 성토, 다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에서 기본적인 내용이 1페이지에 쓸 수 있는 게 뭐죠? 토공성토의 다짐 목적이라든가 토공성토의 다짐 방법이죠. 다짐 어떤 우리 토공성토에 대한 다짐 원리, 자, 이런 부분을 쓸 수 있죠. 자, 다짐 목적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떤 부분이 있나요? 자, 침하량을 감소한다. 침하량을 감소한다. 예, 그 다음에요. 지지력을 증대한다. 지지력을 증대한다. 예, 그 다음에요. 투수성을 감소한다. 투수성을 감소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침하량을 감소한다라는 것은, 침하량을 감소시킨다라는 것은 압축성을, 흙의 압축성을 감소시킨다라는 거고요. 지지력을 증대시킨다라는 것은 전단 강도를 증대시킨다는 걸 얘기를 하고요. 강도를 증대시킨다는 걸 얘기하고, 투수성에 대한 부분은 뭘 얘기하죠? 흙의 연화와 팽창을 방지한다라는 거죠. 자, 다짐 원리에 대한 부분에서는 우리 쉽게 다 감마 T로 그릴 수 있죠. 그래서 감마 T 곡선이 있고, 예, 함수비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우리 감마 D라는 놈은, 예, 결국은 이제 감마 T에서 1 플러스 함수비, 물을 뺀 거예요. 예, 뺀 건데, 여기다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함수비가 증가하니까 이게 감마 T 곡선이다. 그래서 감마 T 곡선인데, 이 최대의 어떤 밀도를 우리가 건조, 습윤 단위 중량을 내는 게 이게 OMC가 된다. 뭐 이게 이제 바로 다짐 원리죠. 그래서 다짐 원리는 OMC 건조 측 다짐과 OMC 측 다짐과 OMC 습윤 측 다짐에 대한 원리를 설명하면 되겠죠. 예, OMC 습윤 측에 대한 거를 이제 설명을 하시면 돼요. 뭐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토공성토에 대한 다짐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쓸 수 있다라는 건데 꼭 이걸 써야 된다는 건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 자, 2페이지 내용을 보겠습니다. 2페이지 내용도 이제 어떤 공식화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즉, 선정 방법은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선정 조건. 자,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 아는 선정 조건. 우리가 이제 토공성토 재료의 요구 조건이 뭐죠? 전공티 입지, 전단 강도가 크고 공학적 성질이 우수하고 trafficability 확보하고 입도와 지지력이 확보돼야 된다. 이거 쓰고요. 그 다음에요. 선정 기준이 있죠. 즉 선정 기준이라는 것은 뭐죠? 품질 기준이에요. 이 품질 기준을 보면 우리 이제 도로교 표준 시방서나 여러 가지 이제 품질 관리 기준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항목으로 나와 있어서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성토 재료의 기준이라는 게 재료 기준하고 다짐 기준이 있어요. 실은. 자, 항목에 대한 부분에서는 뭐가 있죠? 대표적인 게 CBR, 수중 CBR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성지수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우리 이제 얘기하면 최대치수, 골재 최대 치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게 노상에 대한 부분이 있고 뒤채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뒤채움도 노상도 실은 이제 상부 하부로 나눌 수 있고, 뒤채움도 어떤 부분이 있죠? 예를 들자면 하부 양질의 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에서는 뒤채움의 상부에 대해서는 뭐가 있다? 예, 뭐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 품질 기준에 보시면 SB1 같은 게 있죠. 이게 이제 SB1이라는 게 서브 베이스, 즉 기층, 보조기층 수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기준이 있죠. 보통 얘를 보시면 얘는 10, 10, 100이고요. 얘는 얼마인가요? 5, 6, 7이죠. 이게 이제 50, 6, 그 다음에 75, 10, 10, 100, 5, 6, 7, 뭐 이런 거요. 여기 이제 요런 정도는 나와야 된다. 자, 일단은 그렇게 계속하고요. 여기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하고요. 뭐가 중요하냐면 선정 기준과, 선정 조건과 선정 기준이 있다. 여기 이제 뒤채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서브 베이스, 우리가 얘기하면 이제 보조기층 수준으로 한다는 것은 좀 과다한 측면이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정 다짐 방법. 네, 다짐 방법에 대해서는 뭐가 있다? 평면 다짐과 비탈 다짐이 있죠. 평면 다짐이 있고, 그 다음에 비탈 다짐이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다짐에 대한 부분에서 중요한 다짐 장비를 어떤 다짐 장비를 쓰느냐, 그 다음에 다짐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평면 다짐에서는 좁은 경우에서는 램머 템퍼를 쓰고, 넓은 경우에서는 진동식 같은 경우에서는 사질토에서는 진동 롤러, 진동 템퍼, 그 다음에 점성토에서는 sheepsfoot 롤러나 타이어 롤러, tamping 롤러 같은 걸 쓴다 이거죠. 구체적인 장비를 제시하고 다짐 방법도, 자, 피복토를 설치하는 경우에서는 피복토를 얼마 정도 설치를 하나요? 30cm 내외로 하죠. 20에서 50cm 정도로 하고 하는 부분이 있고, 피복토를 설치 안 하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한다? 얇은 층 다짐이 있고 층 따기 다짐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다짐 판정. 다짐 판정은 뭐가 있다? 판정 방법은 물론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이 있어요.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이 있죠. 품질 규정. 그래서 우리 이제 품질 규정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 보통 이제 이 품질 규정에 대한 부분에서 보시면 두께와 횟수와 속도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 요거 시방서 기준에 보시면 뭐가 나와 있죠? 1층 다짐 후 두께, 다짐 후 두께가 나와 있고요. 두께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짐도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다짐도도 95%냐 90%냐 뭐 이런 거. 그래서 여기 이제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을 나눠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페이지는 어떤 얘기를 꺼낼까요? 물론 지능형 토공도 좋아요. 특강을 했으니까. 근데 남들이 많이 쓸 것 같으면 기본에 충실하십니다. 뭐 한다? 뭐 과다짐 얘기를 꺼낸다든가, 또는 암버력과 또는 토사의 범용성토 다짐을 얘기한다든가 이런 것을 해서 구체적인 다짐도 향상 방안, 다짐도를 어떤 향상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를 해야 되겠죠. 제시. 그래서 이제 기술사라는 게 이런 방법이 좋다, 이런 방법이 유의해야 된다. 어떤 시방 기준을 제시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이 효과적이다 하는 거고요. 아니면은 다짐을 할 때 어떤 부분이 있다? 예를 들자면은 단부 다짐이나 비탈 다짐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데서 다짐도 향상을 쓸 수가 있겠죠. 단부도 다짐을 잘 제대로 해야죠. 왜냐면은 아무래도 단부에서 어떤 침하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쓴다? 1페이지는 다짐의 기본인 목적, 원리. 2페이지에서는 다 선정 방법은 선정 조건하고 선정 기준이 있는데 이 선정 기준은 아무래도 어떤 우리 품질 기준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짐 방법은 비탈 다짐과 평면 다짐이 있는데 구체적인 다짐 장비, 방법을 제시하고요. 다짐 판정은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과다짐을 방지할 수 있다. 여기 이제 왼쪽에 답안을 쓰셨는데 정말 잘 쓰셨어요. 잘 쓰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어렵게 쓰고 너무 많이 쓴다라는 거죠. 예. 1페이지에 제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하지만 1페이지에서는 너무 공을 들이시면 안 돼요. 예, 2페이지에서 점수가 높거든요. 1페이지를 간략하게 쓴다. 자, 이게 이제 왼쪽에 답안을 보겠습니다. 굴착 운반 시 유의사항, 굴착 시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 이제 물어본 거는 키워드는 뭐냐면 토공, 성토, 다짐이죠. 그러니까 토공, 성토, 다짐의 원리나 목적 이런 얘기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렵게 가지 말고 그 키워드를 따라서 쓴다. 자, 그 다음에 2페이지에서는 그 성토재료의 선정 방법은 이렇게 하면은 1페이지 어떻게 한다? 성토재료의 요구 조건 또는 품질 조건에 대한 부분, 품질 기준 잘 쓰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썼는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은 뭐냐면 노상에 대해서는 이게 기본이죠. 110, 10 또는 10, 10, 100. 예, 그 다음에 구조물 뒤채움은 조금 생생하게 보셔서 하부의 양질의 토하고요. 상부에 이제 또 보조기층 재료에 준하는 재료 SB1 정도로 해서 나눠서 쓰는 게 낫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짐 방법에 대해서는 평면 다짐과 비탈 다짐이 있는데 이거 잘 쓰셨어요. 구체적인 다짐 방법을 제시했죠. 다짐 방법을. 여러분께서 이제 시험에 붙느냐 안 붙느냐 하는 어떤 그 핵심이 되는 것은 뭐냐면 질문 요지에 구체적인 방법이 제시가 됐느냐는 거예요. 비탈 다짐 해가지고 더덕기후 설치, 완경사후 설치, 아니면 피복토를 설치하느냐 설치하지 않느냐, 여기까지는 분류예요. 분류. 근데 피복토를 30cm 두께를 하느냐, 아니면은 우리가 층따기를 할 때, 층따기 후 다짐을 할 때는 층따기를 어느 정도 20cm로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방법 제시가 돼야 돼요.
그거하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짐도 판정에 대해서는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을 썼어요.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내용을 썼는데, 좀 가급적이면 어려운 얘기보다는 쉬운 거 쓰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단부다짐, 비탈부다짐, 다짐이 좀 잘 안 나오는 데가 있죠. 곡선부다짐 이런 것들도 다짐도 향상을 쓸 수가 있겠고요. 예. 그래서 꼭 어떤 그 지능형 토공이나 이런 걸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어떤 과다짐이라든지 단부다짐이라든지 비탈다짐에 대한 다짐도 향상 쓰셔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요 정도로 얘기를 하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뭐가 좋아요? 자, 첫 번째는 기본에 충실한다. 1페이지는 다짐 목적과 다짐 원리. 2페이지는 선정 방법은 선정 조건과 선정 기준을 쓰는데 이 기준은 품질 기준에 준해서 쓴다. 두 번째는 다짐 방법에서는 다짐 비탈 다짐과 평면 다짐이 있는데 구체적인 다짐 장비나 다짐 방법을 제시한다. 몇 센치 다지고 층 두께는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요. 자, 그 다음에 다짐 방법은 공법 규정과 품질 규정으로 나눠서 쓴다. 3페이지는 기본에 충실한다. 단부나 비탈부나 곡선부나 다짐에 대한 다짐도 향상 같은 걸 쓰는 것도 좋다. 꼭 무조건 지능형 토공이다, 뭐 그런 걸 쓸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한두 사람 쓰면 몰라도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쓰시죠. 기본에 충실한다. 자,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